저는 안와상융기가 높아서 코 칠 밀리미터 썼어요. 근데 눈썹뼈 바로 밑에 실리콘을 넣어서 코가 상당히 길어 보이게 되어 재수술로 실리콘 좀 더 낮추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눈썹뼈와 실리콘 사이가 많이 들어가 보일까요? 뭐 얼마나 낮추고 얼마나 짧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안와상융기가 너무 높아서 코 칠 밀리미터를 쓴다면 이 그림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안와상융기라고 보고 이게 코 실리콘이라고 생각하시면요. 높게 되면은 여기가 꺾이면서 보여요. 여기가. 그러면서 살짝 여기가 막대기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아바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러우려면 여기서 이렇게 노란 선 요 부위에 이렇게 보형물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노핏 보형물 같은 경우는 이걸 보트 쉐입이라고 그래요. 보트 쉐입, 배. 보트 쉐입 보형물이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부채꼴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이노핏 보형물은 안와상 쪽에 높게 들어가는 분들은 보형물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이 이름을 뭐 저보고 이름 뭐라고 지을 거예요 물어봐가지고 뭐 seagull이라고 하든가 갈매기, 갈매기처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seagull이라고 하든가 아니면 funnel이라고 해서 깔때기라는 <laughs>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funnel이라고 하든가 둘 중에 하나 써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쨌든 간에 보형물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게 그런 느낌을 어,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디자인한 예를 보면요. 이제 이게 기존에 들어있던 보형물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되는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안와상이 튀어나와 있으면은 보형물이 들어갈 때 이 폭이 넓어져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디자인을 할 땐 이런 식으로 여기를 조금 넓혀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높이를 낮추더라도 좌우폭 자체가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